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경북과총의 과학특강 주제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창의혁신적 인재상입니다. 본 과학특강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이 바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인공이 아닌가 싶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 융합을 통하여 더욱 가속화될 것입니다. 융합의 시대, 특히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여 새롭게 부각되고 있는 인재상과 그에 해당하는 역량이나 능력, 자질이 어떤 것이 요구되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과학특강 내용에서 주로 언급될 용어는 융합과 평생학습 그리고 인성이라는 키워드들입니다. 이 용어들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 들어보시면 이해와 공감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본 주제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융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림을 보시기 바랍니다. 박스의 맨 가운데 부분부터 설명을 드리면 협의 융합은 convergence 혹은 퓨전이라고 합니다. 이는 서로 다른 학문이나 과학기술이 완전히 화학적으로 결합하여, 즉 완전히 녹여져서 전혀 새로운 형태의 성질을 만들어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서로 다른 학문이나 과학기술이 결합하는 것을 우리는 통섭, confluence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완전히 화학적으로 융합이 안되고 두 학문 혹은 과학기술의 성격을 동시에 갖고 있는 것을 혼성, 하이브리드라고 하고, 두 학문이나 과학기술이 서로 붙어서 각각의 기능을 모두 갖게 하는 것을 복합이라고 하는데, 통상적으로 광의의 융합에는 이들 혼성과 복합을 포함시키거나 혼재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혹시 골프를 하시는가요? 골프 클럽은 아이언과 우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새로이 하이브리드 클럽이 출시되어 인기를 얻고 있는데, 이 하이브리드 클럽은 아이언의 장점인 치기 쉽고 방향성이 좋은 특성과 우드의 장점인 비거리가 많이 나가는 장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클럽이라는 의미입니다. 혹은 전자부품에서 하이브리드 IC가 있는데, 이것은 IC와 기타 수동 혹은 능동 소자를 결합하여 하나의 IC처럼 만든 것이죠. 그리고 내연기관과 배터리가 동시에 연료로 사용되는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있죠.
복합은 비교적 쉬운 개념입니다. 안마의자 같은 경우는 의자에 전기를 집어넣어서 모터나 기타 구동체를 의자의 쿠션에 넣어서 안마를 받는 것이죠. 전기의자의 개념은 융합에 가깝다고 볼 수 있고, 쿠션 속에 모터와 구동체를 넣어서 안마 기능을 갖게 하는 것은 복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관점에 따라서 융합이라고 해도 그리 틀린 개념은 아니니까 이 세 가지를 광의로 융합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한편 서로 다른 학문이나 과학기술 혹은 산업 간의 통섭을 통하여 융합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상호 간의 소통, 즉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어야 하겠죠. 또한 정부 부처 간, 산업 간, 전공 분야 간의 소통이 잘 되게 하려면 협치, 즉 거버넌스 체제를 잘 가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협치의 의미는 서로 다른 기능을 가진 조직이나 기관을 통솔하여 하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그중 대표기관이 적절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체제를 말하고, 이것을 우리는 거버넌스 혹은 협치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죠. 서로 독립적으로 움직이지만 이들 독립적인 기관과의 협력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능을 거버넌스, 즉 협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대학교에서 미래융합대학이라고 있죠. 왜 융합이 들어갑니까? 종래의 단과대학처럼 동질성을 갖는 학과끼리 모은 것이 아니고 정보통신 등 서로 관계없는 과들이 몇 개 있지 않습니까? 진정한 융합과는 아니지만 그 방향으로 간다는 의미로 교육부 정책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 앞서가는 대학의 학부는 전공이 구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본인이 공부하고 싶은 전공을 골라 학습합니다. 대학원 과정은 전부 융합이라 학부 과정에서 다양하게 배운 전공 지식을 융합시키게 하는 커리큘럼인 것이죠. 앞서서 융합의 개념에 대하여 설명을 드린 이유는 바로 이 융합의 의의를 알아야 지금부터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4차 산업 인재상, 즉 융합형 인재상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인재상을 본 슬라이드에서는 I형, T형, 그리고 파이형으로 나누었습니다. I형은 글자 윗부분의 가로선의 길이가 짧은, 즉 지식과 교양의 수준이 그닥 깊지 않으나 세로 방향의 긴 선, 즉 전문성이 있는 인재입니다. 1960년대부터 80년대의 산업사회를 견인하였던 인재상으로 기술 전문기관 등을 통하여 특정 분야의 기술을 익혀서 본인의 직무를 충실히 해나가는 타입을 말합니다. 한 가지 기술만 있어도 먹고 살만했다 하는 것이죠.
T형 인재는 I형보다 가로선의 길이가 훨씬 길어서 폭넓은 교양과 지식을 갖추고 I형처럼 한 가지의 전문기술을 보유한 인재로 90년대의 정보화 시대를 이끈 인재상이며 종래 대학교육의 기본 이념과 기업이 요구하는 기본적인 인재상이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끝으로 파이형 인재입니다. 가로선인 교양과 지식의 폭이 아주 넓고 두 가지의 전문기술을 보유한 인재로 21세기 지식정보화 시대에서 강조되는 인재상입니다. 예를 들면 회계학과 건축공학 두 가지를 전공한 엔지니어가 그림이나 디자인 등과 같은 폭넓은 지식과 교양을 갖추게 되면 미래형 스마트시티를 기획하여 투자 예산을 도출하고 도시 전경을 직접 그려내는 융합형 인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파이형 인재는 처음부터 두 가지 이상의 전공을 하는 케이스도 있지만 I형에서 출발하여 평생교육 체계 하에서의 지속적인 학습을 통하여 습득하는 것이 일반적인 경향입니다. 최근에는 복수 전공을 필수로 하는 대학도 있고 혹은 대학 과정에서는 아예 전공이란 제한을 두지 않고 자유롭게 공부한 후 대학원에서 전공을 선택하는 추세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학 과정에서 폭넓은 교양과 지식을 충분히 함양하는 커리큘럼으로 볼 수 있으며 융합형 인재상의 양성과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이 슬라이드는 국가의 발전 수준과 인재상이라는 타이틀인데 후진국형 인재상에서 중진국, 선진국형으로 인재상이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를 잘 설명해주는 그림입니다. 먼저 제일 왼쪽에 I형 인재가 있습니다. 이는 교양이나 학문 등의 지식이 별로 없어도 기술이나 기능 하나만 잘 갖추면 본인의 능력을 잘 발휘할 수 있는 인재로 모방과 응용형 인재라고 하고, 우리나라도 한 20년 전까지는 이런 인재가 산업발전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학교도 안 다니고 일찍부터 기술 하나만 익혀서 성공한 사람들, 여러분의 할아버지 세대쯤 되겠죠. 그 다음이 T형 인재입니다. 이는 한 가지 기술과 폭넓은 교양과 지식을 같이 갖춘 인재를 말하고, 선진기술을 배워서 응용할 수 있는 지식과 기술력을 갖춘 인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흔히들 그런 인재를 fast follower라고 하죠. 그리고 선진국형 인재로는 파이형 인재가 있습니다. 파이형은 파이라는 문자 모양처럼 폭넓은 지식과 교양을 갖추면서 두 가지 정도의 전문 기술을 동시에 갖춘 인재를 말합니다. 본인의 지식과 교양을 바탕으로 두 가지 기술들을 잘 융합하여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는 창의형 인재, 즉 21세기 지식창조형 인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이런 파이형 창의형 인재가 많으면 많을수록 기술 개발을 선도할 수 있고 first mover로서의 선진국 산업을 견인하는 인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파이형 인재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학창 시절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고민하셔서 반드시 실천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다니엘 핑크의 저서 미래 인재 6가지 조건을 요약한 슬라이드입니다. 미래형 인재상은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사용하는 인재라고 하죠. 예전에는 흔히들 우뇌형은 공부를 잘한다, 좌뇌형은 운동을 잘한다. 혹시 반대인가요? 저도 헷갈립니다. 하여튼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미래형 인재는 좌우뇌가 다 좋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인재라야 미래의 인재가 갖춰야 하는 육감을 조화롭게 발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육감이 뭔지 살펴보면은 디자인, 즉 기능만으로는 안 되고 디자인으로 승부를 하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은 스토리, 즉 단순한 주장만으로는 안 되고 스토리를 겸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심포니, 조화죠. 조화는 집중만으로는 안 되고 조화를 이루어야 하고요. Empathy, 공감이죠. 공감은 논리만으로는 안 되고 공감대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플레이, 즉 놀이죠. 진지한 것만으로는 안 되고 공부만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놀기도 놀아야 돼요. 놀이도 필요한 것이고요. Meaning, 즉 의미지 않습니까? 물질의 축적만으로는 부족하고 그 의미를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육감을 갖춘 미래형 인재는 좌우뇌가 동시에 발달해야 하는 것이라는 주장이 다니엘 핑크의 저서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파이형 인재와도 약간의 유사성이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공병호 박사의 미래인재의 조건이라는 저서의 주제입니다. 미래인재의 4대 조건은 창의성, 셀프 리더십, 대인관계, 비판적 사고라고 정의하고 있죠. 융합의 의의와 공병호 박사의 주장을 연계시켜 보시면 공감대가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인간의 감성과 이성 그리고 내적, 외적 역량을 매트릭스로 분석한 것으로 감성과 이성을 겸비한 미래인재는 내적 역량을 강화하여 창의성을 높이는 동시에 스스로를 통제 관리할 수 있는 셀프 리더십을 겸비하여야 하며 외적 역량을 강화하여 대인관계를 확장하는 동시에 비판적인 사고로 객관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이 주장과 융합의 개념도 파이형 인재상과 결부시켜 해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업의 인재채용 평가 항목도 이 파이형 인재상 혹은 다니엘 핑크의 육감 혹은 공병호 박사의 4대 조건 등을 중점적으로 관찰하는 경향이 있고, 이런 인재상을 가진 사회인이 장래에 바람직한 기업가 혹은 전문가로 성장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슬라이드의 사진들을 보십시오. 다빈치 Institute가 나오고 그 다빈치 연구소의 소장인 토마스 프레이 박사의 사진도 나옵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 작게 나온 사람은 저입니다. 평생 학습에 대한 사례를 설명하기 위한 슬라이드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평생 학습하면서 자신의 역량을 갈고 닦지 않으면 도태된다는 주장입니다. 이 슬라이드에 나오는 다빈치 Institute, 즉 다빈치 연구소를 이끌고 있는 토마스 프레이 박사가 운영하는 마이크로 칼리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시간이 되면은 이 다빈치 Institute의 마이크로 칼리지를 직접 인터넷에 들어가서 살펴보시면은 이해가 잘 될 것으로 믿습니다. 워크, 즉 일, 그리고 런, 학습, 그리고 협력, collaborate, 흔히 콜라보라고 하죠. 이 세 가지, 이것들로 당신의 미래를 창조하라. 이렇게 타이틀로 적혀 있네요. 무슨 의미일까요? 다음 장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슬라이드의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토마스 프레이 박사와 저는 하루 종일 함께 시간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프레이 박사는 미래사회, 즉 여러분이 진출하게 될 사회에는 여러분이 자신의 여러분의 스펙을 완전하게 6번을 바꾸면서 살아야 된다는 주장을 하였습니다. 앞에서 배운 파이형 인재가 두세 번의 새로운 다른 파이형 인재로 진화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그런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위해서는 대학 과정에서 배운 것으로는 절대 부족하므로 새로운 변신을 위해서 융복합형 평생교육 체계를 찾아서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 여러 대학교의 평생교육원이 있죠. 이 평생교육원도 이와 같은 설립 목적을 갖고 출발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토마스 프레이 박사는 구글이 정한 세계 최고의 미래학자로 최고 인기 강사로 미국 IBM에 재직할 때 360여 개의 특허를 등록한 바가 있는 가히 발명의 천재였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듯이 토마스 프레이 박사를 만나서 저는 지역의 미래산업과 혁신에 대하여 진솔한 의견을 나누고 많은 질문도 하였습니다. 샌드위치로 점심을 대신하면서까지 그분의 설명에 경청을 하였고 또 여러가지 토론도 하였는데 그분의 미래 기술에 대한 설명은 그 당시 저에게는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프레이 박사는 한 시간의 강의료가 수천만 원이 넘는데 그날 지역의 한 대학에서 교수 학생들이 운집한 상태에서 무료로 미래에 대한 특강까지 해주었습니다. 그날 제가 들었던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은 이 프레이 박사는 평생교육과 미래기술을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이제 앞으로 살아갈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스펙을 평생 6번을 바꾸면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평생 학습하면서 살아가야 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 당시에도 반신반의하면서 이렇게 들었지만은 그 이후에 저는 이게 하나의 제 생활의 어떤 좌우명이 되다시피 해서 평생 학습을 제가 상당한 그 신념으로 삼고 실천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결국은 융합형 인재로 거듭나는 가장 지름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본 특강을 마무리하는 슬라이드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상과 관련되는 논문들을 제가 분석하여 이 한 장으로 요약하였습니다. 4차 산업시대에는 인공지능과 자연지능의 차이를 바탕으로 인공지능과는 차별화된 인간과학이 핵심 역량이 된다는 주장을 하더군요. 본격적인 융합의 시대가 도래하여 혼자만의 역량으로는 천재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먼저 강조하고 싶습니다. 인재상에서 요구하는 덕목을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해보면, 첫째, 빅데이터 시대의 감성적 가치 판단가입니다. 이는 과학적 이슈에 대하여 인간 고유의 가치 판단력을 가진 사람으로 유연하고 비판적으로 상황을 인지할 수 있으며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감성으로 가치를 발견하고 그 발견된 가치를 기반으로 새로운 과학 문제를 인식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사람입니다. 둘째는 창조 서비스 시대의 과학적 공상적 생산자입니다. 즉 스스로 제품을 제작 및 판매하는 창조자들이 늘어나면서 과학 영재들에게도 과학적 지식을 응용하여 실제적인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창조력이 요구되고 실생활에 유용한 실제적인 과학적 공상적 산물을 혁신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역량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창의 혁신에서 창의는 아이디어고 그 아이디어를 실현해내는 것이 혁신이죠. 그 의미와 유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셋째, 초연결 시대에 상생하는 매개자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람과 사물, 혹은 사물과 사물 간의 역동적인 연결이 가능한 초연결 사회. 인공지능과의 공생을 넘어서서 포괄적이고 적극적인 상생이 요구되고 갈등과 대립의 가운데에서도 화합할 수 있는 상생의 과학적 의사소통을 강화할 수 있는 매개자입니다. 앞에서 나온 융합과 소통섭, 소통과 협치가 중요하다는 의미와도 일맥상통하고 혼자 창조하는 것이 아니고 상생하는 매개자라고 하는 것이죠.
네 번째는 멀티커리어 시대의 전생애적 과학자입니다. 생애 전주기적 경력 개발이 요구되고 스스로 진로를 디자인할 수 있는 전생애적 과학자는 진로 개발 수준을 넘어서서 자기 주도적으로 진로를 창조하고 새로운 진로 환경에 대한 변화를 수용하여 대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며 첨단 과학기술 환경 적응을 위하여 지속적으로 학습하는 사람이다 라고 정의했습니다. 앞장에서 설명드린 멀티커리어, 많은 경력 6번의 스펙을 바꾼다는 말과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고, 지속적인 학습, 즉 평생학습이 중요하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유연하고 비판적인 상황인지 능력, 인문학적 소양, 과학적 지식과 공학적 실행력, 인간과 컴퓨터와 이성과 감성의 매개, 그리고 자신의 진로 창조와 평생학습에 의한 첨단 기술 습득 역량 등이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상이다. 이렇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중소대기업을 제가 직접 방문하여 대표분들이 선호하는 인재상이 뭐냐고 딱 한 가지만 말씀해 달라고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대부분이 가장 중요한 덕목이 인성이라고 표현을 하시더군요. 융합형 인재도 인성이 나쁘면 소통과 통섭이 안되고, 파이형 인재도 결국 필요한 지식과 교양이 인성에서 우러나오는 것이죠. 토마스 프레이 박사의 평생학습에 의한 스펙 진화도 변신도 인성이 나쁘면 못하는 것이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혼자로는 천재가 될 수 없고 상생하는 인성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경북과총의 과학특강을 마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